전치사 对 3급과 4급 문제에서 안 나오면 서운한 문제죠. 점수 주기 위해서 내는 문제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돼요. 뭐뭐의 대, 동작의 대상을 이끕니다. 뭐뭐에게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나타낸다. 자, 귀찮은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 세트 외워두세요. 对感兴趣 뭐뭐에 흥미를 느낀다. 对有帮助 뭐뭐에 도움이 된다. 对有好处 뭐뭐에 좋은 점, 장점이 있다. 요 두 개, 세 개하고요. 그 다음에 对热情, 对满意, 满意가 더 많이 쓰여요. 그 다음에 对说, 对笑, 对喊 이거는 그렇게 자주 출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感兴趣,好处,帮助,满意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은 이런 문제 틀리지 않아요. 보세요. 我对这本书很感兴趣. 나는 이 책에 대해서 흥미를 느낍니다. 대상을 나타내죠. 同学们对我很热情, 사람과의 사람의 관계예요. 학우들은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이번 문제는 단어가 조금 어려워요. 提高 제고시키다, 향상시키다, 表达 감정을 표현하다 나타내다죠. 能力 능력이에요. 坚持 주장 따위를 끝까지 버티다. 日记 일기, 好处 장점이에요. 문제 보십시다. 提高表达能力，坚持写日记，对有好处。 자, 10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네, 수고들 하셨어요. 같이 풀어봅시다. 提高 향상시키다죠. 表达能力 능력을, 표현 능력을 坚持写日记 일기를 줄곧 써가는 것은 对 뭐뭐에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有好处죠. 자, 对有好处예요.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된다. 뭐가? 일기를 쓰는 것은 표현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에 대해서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提高表达能力가 表达的能力죠. 관형어죠. 表达能力가 对의 목적어로 쓰인, 전치사 对의 목적어로 쓰인 문장이라는 거죠. 자, 비슷한 문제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걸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5초 드릴게요. 이번 단어 조금 복잡한 것들이 많이 왔으니까 다시 한번 읽히고 넘어갑시다. 提高 제고하다, 향상시키다, 表达 나타내다, 표현하다죠. 能力 능력, 표현 능력이죠. 表达能力 그러면요. 坚持 유지하다, 끝까지 버티다, 日记 일기, 好处 장점이에요.
그래서 对와 잘 어울리는 꿀조합들, 对感兴趣,对有好处, 그 다음에 对많이, 对很많이 이런 것들 여러분들 꿀조합들 꼭 챙겨 두셔야 对에 대해서 나오는 문장들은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점수 주기 위해서 내놓는 문제들은 틀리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변별력을 갖기 위해서 내는 문제는 틀릴 수 있어요. 그런데 쉬운 문제는 틀리면은 고득점 하는데 커다란 장애가 된다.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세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Q&A에서 답해 드릴게요.